오케이.
공코너 문정현. 정코너.
아, 나 복을 줘.
족밥대전. 족밥대전.
나 복을 줘. 뭐 나?
가위바위보부터 해, 미친놈들아.
가위바위보부터 해, 가위바위보부터.
야, 뒤 돌아서, 뒤 돌아서.
뒤집 준비를 하고 있어.
야, 뒤돌아서 다 셋이 뒤돌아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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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돌아.
셋이 뒤돌아. 셋이 뒤돌아. 우리부터 결과 봐.
아, 야, 여기서 찍어, 여기서 찍어, 여기서 찍어.
우리부터 리액션해.
여기, 여기.
그래 나 문정현 고정인 줄 알았는데? 아니야?
아니, 아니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! Oh shit! Oh shit! Oh shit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! 누워, 누워 이 새끼야. 누워 이 새끼야.
누워, 씨발. 누워, 누워.
야, 그냥 죽어 그냥.
야, 새 걸로 가, 새 걸로 가.
아, 여기 누워, 여기 누워, 여기 누워.
장전해, 다 장전해. 다 장전해.
아, 씨발 안 보여. 아, 야, 이거 눈 왜 이래?
아, 뭐, 일단 뭐, 일단 뭐.
야, 진짜 깜짝.
다 장전해.
잠깐만, 서로 피해보자기 좀 붙어가지고.
아니 좀.
아, 진짜, 진짜, 진짜.
아니, 어차피 문정현보다 더한 새끼 없어.
아, 존나 무섭네.
장전했어?
했어.
하나, 둘, 셋. <laughs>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아, 존나 추워.